그는 제대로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비틀거렸어요. 그것이 바로 디나파의 기묘하고 요란한 쇼 같은 캠프의 온 환영이었죠. 그는 승리보다는 쇼맨십으로 더 유명한 태국 복서였어요. 그의 모습은 마치 복싱 경력보다 서커스 경력이 더 긴 사람 같았어요. 관중을 즐겁게 하는데 더 신경 쓰는, 종종 스포츠 자체를 존중하지 않는 듯한 공연자였죠. 그 맞은편에는 정반대인 아흐메드 디포가 서 있었어요. 침착하고 냉정하며 날카로운 집중력을 가진 프로였죠. 그는 타이틀 도전을 향해 차근차근 걸어가고 있었어요. 종이 울리자 혼란이 시작됐어요. 싸우는 대신 디나파는 춤추고 조롱하며 상대를 향해 얼굴을 찡그렸어요. 그는 발을 비비고 동작을 과장하며 복서라기보다는 코미디언처럼 장갑을 들어 올렸어요. 관중은 폭소를 터뜨렸지만 디포는 돌처럼 굳은 얼굴로 표적에서 눈을 떼지 않았어요. 그는 링을 차단하려 하며 차분히 잽을 던져 리듬을 잡으려 했지만 디나파는 빠져나가며 고개를 흔들어 아무도 자신을 맞출 수 없다는 듯했어요. 오랜 경험을 가진 해설자들조차 말문이 막혔어요. 웃음과 황당함 사이에서 더 분석해야 할지 그냥 즐겨야 할지 몰랐죠. 아흐메드가 압박을 계속했지만 디나파는 엉뚱한 운에 기대며 잘못 숙이고 스스로 발에 걸려 넘어지면서도 정타를 피했어요. 여러 차례 아흐메드가 묵직한 펀치를 꽂아 넣었지만 디나파는 쇼맨십으로 피해를 웃음으로 감췄어요. 하지만 모든 쇼는 끝이 오죠. 디나파의 과장된 몸짓은 빈틈을 남겼고 아흐메드는 차분히 그 순간을 기다렸어요. 라운드 후반 디나파는 또다시 부주의한 스핀을 시도했고 가드가 활짝 열렸어요. 아흐메드는 외과 의사처럼 정확히 카운터 라이트를 꽂아 넣으며 서커스를 단숨에 멈춰 세웠어요. 관중은 숨을 죽였고 웃음은 사라졌으며 디나파의 다리가 흔들리며 현실이 쇼를 끊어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뉘우치지 않았어요. 비틀거리며 웃음을 지은 채 손을 들어 올리며 쇼는 계속돼야 한다는 듯 행동했어요. 경기장은 다시 한번 터져 나왔고 이번엔 웃음과 믿기 힘든 혼란이 섞여 있었어요.